인식하기 조금 편해요. 더라고요. 짠! 공동현관, 공동현관 있는 집이에요. 빌라는 보안이 안 되는 데가 많아가지고 좀 걱정했거든요.
비밀번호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삼 층까지밖에 없는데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무려 터치식. 출근길 거울 확인 국룰인 거 알죠? 거울도 있어서 엄청 좋아요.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좋은, 좋은 건지 단점인지 모르겠는데 엘리베이터 열리면 바로 집이에요. 택배 뭐죠? 아, 치약. 음, 치약 사가지고. 짜란! 저희 집은 여기 현관에서 집안의 모든 불을 켤 수 있어요. 제가 아침에 화장실 불만 켜놓고 나가가지고 이런 상태에서 짜잔! 엄청 편해요. 거실까지 안 가도 밝아가지고. 여기가 거실 버튼. 짠! 완전 신혼집 같죠? 현관은 조금 좁거든요? 현관은 이런 느낌. 좀 좁고 이 신발장이 이미 붙박이로 이렇게 만들어주신 거라 뗄 수가 없는데 이게 좀 돌아져 있었으면은 신발 갈아 신기 더 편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돼 있어서 신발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와가지고 열어서 신발을 여기서 이렇게 바로 신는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이렇게 신어야 돼요. 그래서 바닥이 더러울 때는 이렇게 뭔가 들어올 여기가 좀 더러워지는 기분? 아무튼 그래서 딱 여기 현관 들어오면은 중문은 없어요. 중문은 없는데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거실, 그리고 왼쪽 편이 주방이랑 베란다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베란다 세탁기 최신형 샀어요. <laughs> 아니 이게 세탁이랑 건조 한 번에 다 되는 건, 거여가지고 엄청 비싼 줄 알았는데 따로따로 사는 거랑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기왕이면은 넣은 상태에서 건조까지 끝나면 좋잖아요. 그래서 진짜 별로 차이 안 났어요. 한 일, 이십만 원? 그래가지고 어차피 오래 쓸 거 좀 편하자 해가지고 일체형으로. 그리고 여기에 그 틈새 선반 사서 놔야 되는데 자꾸 까먹어가지고 바닥에다가 이렇게 놓고 쓰고 있어요. 베란다 앞에 주방. 여기 건조기, 건조기 아닌데? 이거 뭐죠? 그거! 제습기! <laughs> 제습기 뒀고요. 여기 분리수거. 그다음에 이거는 전에 살던 사람이 설치해놓고 간 건데 음, 균형이 삐딱해요. 근데 아무튼 뭐 이래저래 쓰고 있어요. 주방이 꽤 넓죠? 그래도 좋은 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선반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칼질하기 진짜 좁거든요. 그래서 재료를 여기다가 이렇게 다 쌓아두고 여기서 이렇게 음식하기 조금 편해요. 밥솥. 엄청 넓죠? 여기 선반 이게 조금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끓여 먹은 김치찌개. 서랍장도 많고 공간이 꽤 많아요. 키친타올, 키친타올 다 썼다. 아, 이게 자취를 안 해봐가지고 자꾸 뭐, 뭐가 이렇게 부족하고 빠질 때 바로바로 챙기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집 냉장고. 여기는 맥주 창고예요. <laughs> 여기는 맥주만 들어가요. <laughs> 여기 설정이 진짜 짱인데 짜잔! 보면 지금 저기 보관실 살얼음으로 해놨거든요. 그럼 맥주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맛있어요. 그리고 요새 미쳐있는 싱아탄산. 이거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어요. 한 번 먹으면 계속 먹게 되거든요. 여기는 음료칸. 그리고 원래는 이 가벽이 없었어요. 없었는데 제가 사다가 설치했어요. 뭔가 여기 티비장을 놔야 되는데 너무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설치해서 주방하고 거실하고 공간 분리 조금 더 해줬어요. 이렇게 깔끔하죠.
완전 화이트 톤. 이거 소파가 진짜 짱이에요. 이게 소파가 리클라이너여가지고 티비 보기 진짜 좋아요. 이렇게 앉아서 윙 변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담요 이렇게 덮고 아, 아 이렇게 하면 진짜 편해. 이게 남편 없을 때는 짜잔 이렇게 겁나 좋아요. 이렇게 해놓고 진짜 짱인 건 가운데 칸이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이게 지금 충전기 갖다 놨는데 짜잔! 여기다가 이렇게 음료수 이렇게 놓고 이렇게 마셔요. 이 진짜 기절이에요. 이렇게 영화 보다가 음료수 이렇게 먹고 제일 마음에 들어요. 산 것 중에. 짠! 히크. 그리고 이거 엄청 폭닥폭닥해 이렇게. 약간 마시멜로 느낌? 이거 집에 놀러와서 한번 만진 사람들 다 이거 어디서 샀냐고. 무인양품에서 샀거든요. 그리고 화장실은 좀 작아요. 샤워부스랑 세면대, 변기. 이게 단데, 근데 뭐 화장실에서 뭐 딱히 하지 않아가지고 괜찮아요. 근데 이거 이렇게 선반이랑 이거 세면대 <laughs> 수전이랑 그다음에 이런 선반류들은 이 다 저희가 셀프로 달았어요. 저 헤어드라이기 꽂이랑. 왜냐면 전에 사시던 분이 집을 진짜 엉망으로 <laughs> 쓰셔가지고. 아, 그리고 씻을 때 이거 알죠? 여기다 핸드폰 이렇게 핸드폰 넣어 쓰는 거. 이게 진짜 짱이에요, 씻을 때. 노래 듣거나 뭐 영화 같은 거 보면서 씻을 수 있어가지고. 그리고 침실. 침실에는 침대밖에 없어요. 침대를 엄청 큰 거 샀거든요. 제가 약간 수면 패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진짜 제일 큰 거 샀어요. 라지킹? 침대 여기 방안 가득한 거 보이죠? <laughs> 수면 질을 위해 가습기랑 저기 무드등 그리고 선풍기. <laughs> 완전 그냥 여긴 잠자는 방이에요. 저기 모기 퇴치기까지. 여기. 그리고 제 놀이방.
놀이방이 아마 저희 집에서 제일 비쌀 거예요. 어? 아닌가? 아, 맞는 것 같아요. 안마의자. <laughs> 이 사람들이 진짜 처음에 안마의자 뭐냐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한 번 받으면 여기서 못 나와요. 안마 받으면서 바로 책 읽기도 가능. 그 다음에 제가 보드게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 보드게임. 구매한 건 몇 개 없어가지고 차근차근 채워보려고요. 그리고 장롱. 장롱이랑 손님용 책상, 그리고 미니 다이. 그리고 이건 제가 예전에 쓰던 컴퓨터인데 아직 처리를 못해가지고 그대로 집에 있어요. 그리고 컴퓨터. 완전 피씨방이죠. 여기가 남편 자리고 여기 제 자리. 저는 아직 모니터 하나가 편해가지고. 어, 이렇게 보니까 아, 너무 빈부격차 나는데요? 아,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제가 맨날 여기서, 원래 여기가 제 자리였는데 여기 에어컨 때문에 너무 추워가지고 자리를 바꿨어요. 그리고 이거 전에 살던 사람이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갔어요. 구멍도 엄청 뚫고 저 벽에 저렇게, 저기다 포스터 붙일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제 화장대. 이게 그냥 앉아서 화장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우면 전신 거울이에요. 전신 거울 따로 두기가 싫어가지고 이렇게 겸용인 걸로 샀거든요. 이게 훨씬 편한 것 같아요. 뭐 카메라 각도 이렇게 내리니까 무슨 사등신 같은데요? <laughs> 그리고 여기가 중앙복도. 크진 않은데, 아, 큰 건가? 이십일 평이거든요? 그래도 발품 많이 팔아가지고 진짜 좋은 집 구했어요. 거실 진짜 이쁘죠? 짠! 싱아, 하루에 하나씩 먹어야 돼요. 아, 그리고 다들 저 액션캠 쓰냐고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액션캠으로 확인하면서, 핸드폰으로 확인하면서 촬영할 수 있거든요. 저의 오즈모 포켓쓰리입니다.
이쁘죠? 이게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기 진짜 좋아요. 딱 브이로그용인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LH로 집을 구해도 생각보다 좋은 집이 많더라고요. 발품을 잘 팔고 서치를 잘 해보면 꽤 괜찮은 집들이 많아서 집이 좀 안 좋을까봐 LH를 안 간다는 거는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금전적으로도 부담이 확실히 덜하고, 그 다음에 LH에서 중간에 중개를 해줘요. 법무 계약 날에 법무사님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처음 집을 계약하는 사람도 어렵지 않게 계약을 마칠 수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전세 임대가 아니라 사실 전전세예요. 그 LH가 저희 집주인하고 계약을 한 다음에 저한테 임대를 해주는 거여가지고 그래서 좀 더 안전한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